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되는 방법 7가지. 평범한 사람과 뛰어난 사람의 차이를 알려주는 남보다 한 발 앞서가는 7가지 비법. 1. 단 10분이라도 먼저 움직이기. 아침에 10분만 먼저 시작해보자. 성공은 준비된 사람이 쟁취하는 법이다. 2. 모르는 건 바로 찾아보기. 궁금한 것을 그냥 넘기지 말고 바로 찾아보자. 작은 호기심이 큰 지식으로 이어진다. 3. 매일 1%만 더 잘하기. 하루아침에 뛰어나지는 건 어렵다. 하지만 매일 1%씩 나아진다면 1년 후엔 37배 더 성장한 자신을 만날 수 있다. 4. 다른 사람 칭찬하기. 뛰어난 사람은 남의 장점을 먼저 발견한다. 칭찬은 상대방도 기쁘게 하고 스스로의 자신감도 키워준다. 5. 돈보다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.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한 번 지나가면 되돌릴 수 없다. 시간을 성장에 투자해보자. 6. 경쟁보다는 협력하기. 경쟁만 하려 하면 시야가 좁아질 수 있다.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만들어보자. 7. 꾸준함으로 게임 끝내기. 누구나 시작은 하지만 끝까지 해내는 사람은 적다. 꾸준함이 결국 모든 차이를 만든다. 이상 7가지를 뛰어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실천해보자. 결국 차이는 선택에서 시작된다.